오늘까지 윤명렬 역할을 맡았던 조훈입니다. 어, 너무 즐겁게 공연을 해서 이게 물론 책임감을 가지고 모든 공연 임했고 모든 공연 오늘까지도 그 등불을 들고 저기 서 있는데 커튼이 휘릭 닫히고 저희 배니싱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소리를 들으니까 막 두근두근하고 떨리고 손이 차가워지고 그러더라고요. 어, 너무 잘하고 싶은 욕심이 가득가득했던 공연이라 많이 욕심을 부렸던 것 같은데 이번에 제가 이 공연을 참여하면서 많이 내려놔야겠다. 어떤 나의 뭐 명렬이의 그리고 개인적인 저 조훈으로서의 욕심을 무대 위에 너무 늘어놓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는데 이게 참 사람 욕심이라는 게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도 저의 그런 욕심이 단순히 무대 위에 늘어지거나 벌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공연에 더 피가 되고 살이 될 수 있도록 모든 걸 다 받아주신 존경하는 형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<laughs> 그 얼마 전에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제가 여기 이 층에서 그 의신이 형 고발하잖아요. 이거 마츠모토 칼 주웠다고. 그리고 그 전에 제가 병원의 소문에서 손수건으로 칼을 이렇게 감쌀 때의 손수건이랑 저기 위에 올라가서 마츠모토에 맸습니다 하면서 빼는 손수건이랑 다른 손수건이에요. 모르셨죠? 왜냐면 그 피가 묻어 있으니까 보이지 않더라도 그 수건에 피가 묻어있는 손수건으로 교체를 해주시거든요. 근데 가끔은 그게 빼는 과정에서 손수건을 빼지 못하는 날도 있고 아무리 잘 빼서 내민다고 하더라도 손수건에 묻어있는 피는 보이지 않는데 그런 소품 하나, 뭐 의상 하나, 무대 하나하나 다 좀 더 진실된 걸 추구하고 진짜를 추구하고 모두가 다 진심으로 이 공연을 대했기 때문에 오늘 이 마지막 공연을 하는 날까지 이렇게 늘 가득 메운 객석을 보면서 이 자리를 찾아오신 관객 여러분들과 매순간 진심으로 임해주신 스태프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신세를 많이 졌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저는 윤명렬을 만나서 참 좋습니다. <laughs> 어, 말을 잘 못해서 어, 더, 음? 더 잘, 잘? 더 행복하게 무대에 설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다고 늘 생각하는데 그게 이 명렬이 역할을 만난 이후로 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이 역할한테 참 감사하다. 좀 오글거리지만 그런 생각을 했던 어젯밤이었다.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진짜 키가 백팔십칠 점 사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.
거짓말. 진짜입니다. 정말이고요. 너무너무 감사했고 어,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